안녕하세요. 십팔 년차 통합치과 전문의 김은입니다. 사실 뭐 틀니 알아보시려는 분들이 이제 정말 많이 계실 건데요. 틀니라 하더라도 그 치료법들이 이제 상당히 다양하잖아요. 누구는 이제 그냥 틀니가 좋네, 부분 틀니가 좋네, 아니면 임플란트 틀니가 좋네, 또는 이제 그냥 풀아치 틀니가 이제 훨씬 더 좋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틀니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틀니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틀니의 종류는 고정형 틀니와 비고정형 틀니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비고정형 틀니는 말 그대로 이제 고정이 되어 있지가 않아서 식사를 하거나 생활을 하거나 주무실 때 이걸 뺐다 꼈다 해야 되는 이제 그런 틀니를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고정형 틀니는 일반 틀니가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많이 하는 흡착 틀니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를 두 개 정도를 심어서 임플란트의 고정력을 보조로 사용을 하는 임플란트 틀니, 이 세 가지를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고정형 틀니는 생활을 할 때 이걸 넣었다 뺐다 하지를 않고 항상 입안에 고정돼서 사용되는 그러한 틀니를 얘기를 합니다. 쉽게 얘기를 해서 턱뼈에 임플란트를 심고 그 위에 나사 체결을 해가지고 항상 고정돼 있어서 사용하는 보철물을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도자기로 만들어진 풀아치 틀니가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 주로 사용을 하는 티타늄으로 보강된 티타늄 풀아치 틀니, 마지막으로 아홉 개에서 열 개 이상의 임플란트를 심고 아예 고정을 해버리는 전체 임플란트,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나이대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치과에는 사실 이제 젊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오시는데요. 삼십, 사십 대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능한 한 고정형 틀니를 추천을 드립니다. 고정형 틀니를 하게 되면은 임플란트를 잇몸 뼈 속에 심기 때문에 잇몸뼈가 녹지를 않아요. 잇몸 뼈 속에 이제 임플란트라는 구조물이 단단하게 박혀 있어 가지고 사실 잇몸 관리만 잘한다면은 그 잇몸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오십 년 이상 그 잇몸뼈 그대로 사용을 한다는 게 비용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나중에 잇몸뼈가 다 녹아버리면은 그때 가서는 임플란트도 틀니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가급적이면은 젊은 분들이라면은 임플란트를 활용을 하는 고정형 틀니 치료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비교적 나이가 있으신 오십, 육십 대 환자분들이라면은 사실 이제 가급적이면은 고정형 틀니를 추천을 하지만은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가 무섭다, 또는 이제 건강상의 문제로 이제 임플란트 치료가 부담이 된다, 또는 이제 비용적인 부담도 크다 하면은 이제 비고정형 틀니도 어느 정도 이제 저희가 권해드리고는 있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오 년, 십 년 정도 비고정형 틀니를 쓰는 거는 큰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대신 비고정형 틀니라 하더라도 너무 이제 잇몸뼈에 부담을 주고 잇몸뼈 흡수가 유발되는 그냥 일반적인 틀니보다는 흡착 틀니나 임플란트를 이용한 임플란트 틀니 정도까지라도 선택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일반 틀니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내 잇몸과 잘 맞지 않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는 합니다. 그래서 잘 쓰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정말 이제 백 명 중에 한 명꼴이고 나머지는 다 시간이 지나면서 잇몸이 이제 많이 녹아내리는 단점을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내 잇몸에 정말 잘 맞고 흡착이 잘 되는 흡착 틀니나 최소한의 임플란트를 심고 그 위에 이제 틀니를 이제 고정을 하는 임플란트 틀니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환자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가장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가격대별로 선택 기준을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내가 정말 치료비를 부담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비용적인 부담이 많이 된다. 이런 경우라면은 비고정형 틀니 중에서 흡착 틀니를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흡착 틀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육십오 세가 넘어간다면은 나라에서도 분명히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지원이 없다 하더라도 가격대 부분에서 다른 시술에 비해서도 매우 저렴한 편에 속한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격대가 매우 부담은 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가성비 있는 치료를 받고 싶다. 그럴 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임플란트 틀니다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는 일반 틀니보다는 그 비용이 조금 더 나가긴 하지만은 그 효과적인 부분에서는 유지력을 두 배, 세 배 이상 늘릴 수 있는 치료법이에요. 이런 경우라면은 비용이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추가가 된다 생각을 하시면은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비용이 추가된다 하더라도 풀아치나 전체 임플란트 치료 비용에 비해서는 훨씬 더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치료에 비해서는 가성비 있는 치료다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임플란트 틀니 정도까지라도 권유를 드리는 게 이제 첫 번째로는 임플란트가 있게 되면은 잇몸뼈 녹는 거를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비용적인 여유가 되신다면은 심어놓은 임플란트에다가 추가적으로 더 보완 임플란트를 심어서 풀아치 치료로도 이제 변환시켜 드릴 수가 있다. 이런 장점들 때문에라도 임플란트 틀니 정도까지는 하실 거를 추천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마지막 선택 기준으로 일상복귀 속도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일상복귀 속도는 사실 대부분 다 빠릅니다. 틀니로 선택을 하시든 풀아치 치료로 선택을 하시든 요새는 저희 병원 기준에서는 다 한두 달 정도면 끝나는 치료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사실 뼈 이식이 동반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삼, 육 개월 정도 걸릴 정도로 기간이 좀 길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없고 빠른 치료 결과를 원한다면은 이러한 전체 임플란트 치료법은 지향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준으로는 보철물의 튼튼한 정도 또는 이제 수명이라고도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비고정형 틀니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요. 임플란트 틀니가 됐든 흡착 틀니가 됐든 뺐다 꼈다 하는 틀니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플라스틱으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상 그 수명이 오 년을 넘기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물론 오 년 넘어도 마모된 틀니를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오 년 이상 쓰면은 틀니는 교체를 하셔야 되세요. 그런데 고정형 틀니 같은 경우는 도자기 지르코니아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보철물 수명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평생 쓸 수도 있긴 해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튼튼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체 임플란트와 티타늄 풀아치 틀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치료 기간도 길고 임플란트 심는 개수도 이제 상당하기 때문에 티타늄 풀아치 틀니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한 여섯 개 정도로 심으면서도 기존의 풀아치 방식에서 티타늄 바를 추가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티타늄 바가 들어가서 무게를 고르게 분산을 시켜주다 보니까 기존의 도자기로 만든 풀아치에 비해서 훨씬 더 튼튼하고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티타늄 풀아치 틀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위에 영상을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 틀니 선택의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임플란트를 이용한 더 튼튼한 틀니를 권해드리고 싶지만 사실 이 비용도 환자분들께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도 이 비용적인 상황과 환자분의 나이, 틀니의 수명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이 틀니 선택에 대해서 고민이 되신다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플란트 치과 대표원장 김은희였습니다.